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집밥 백선생에서 나오는 만능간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이건 ground pork, 갈은 돼지고기예요. 600g이에요. 600g 있고요. 이건 soy sauce 진간장이 있고요. 이건 brown sugar 설탕이에요. 이렇게 주면 되겠습니다. 이 만능간장 하나만 있으면 모든 반찬이 쉽게 되니까 오늘 만능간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이 얼만큼 되나 계량해 보겠습니다. 이건 종이컵이에요. 200ml 종이컵. 꼭꼭 눌려서 꼭꼭 꼭꼭 눌려서 한 컵, 꼭꼭 눌려서 두 컵, 계량해 볼래니까 거의 3컵이네요. 3컵. 3컵 넣어주시고요. 그 아저씨가 오늘 조금 더 많이 줬나 봐요. 컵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soy sauce, 진간장, 고기가 3컵이니까 간장은 2배예요. 6컵 부어주세요. 6컵. 1, 2, 3, 4, 4컵, 5, 6, 6컵 부어주시고요. 이건 brown sugar, 설탕은 200ml 컵으로 1컵, 1컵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으면 모든 반찬에 간장으로, 맛간장으로 쓸 수가 있어요. 두부조림도 할 수 있고, 꽈리고추 조림도 할 수 있고, 마늘종 조림도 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자, next. 이거 만들어 놓고 쓰는 거기 때문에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5분간만 더 끓여주시면 돼요. Boil 끓여주세요. 이렇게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지금부터 5 minute 5분간 더 끓여주세요. Boil 5 minute 끓기 시작하면 5분이에요. 끓기 시작하고 나서 5분 더 끓여주세요. 옆에서 지켜보셔야지, 안 그러면 이게 확 넘치니까 이렇게 넘치려고 하면 위에를 이렇게 걷어주시면 안 넘쳐요. 이렇게 해서 boil 5 minute 5분간 더 끓여주세요. 5 minute 끓기 시작해서 5분간 더 끓였습니다. Turn off, 불을 끄시고요. 다 됐습니다. 아이고. 자, 맛간장 한 냄비 다 됐습니다. 이거 사진 찍어야죠. 넘어갔다. 자, 이거는 완전히 식힌 다음 요런 작은 병이나 큰 병 있으면 넣어서 냉장 보관하시다가 아무 반찬이나 하고 싶을 때 간장 대신 이거 쓰면 되는 거예요. 맛간장이니까. 맛간장 다 됐습니다.